창세기 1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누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에 이어서 창세기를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1장은 창세기의 서언인 동시에 성경 전체의 서언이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하신 성경 첫 말씀은 그 얼마나 웅대하고 장엄한 하나님의 계시의 선포인가를 보게 됩니다. 이로써 천지 만물이 창조되어 역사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빛과 궁창의 창조입니다. 빛이 있으라고 하시지요. 말씀의 근본이신 하나님이시지만 성경상에 나타날 제1성은 곧 창조의 첫 역사인 빛이 있으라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이 선포되자 곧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였습니다. 또 그 빛을 구분하여 주야를 확정하셨습니다. 이것은 첫째 날의 창조입니다. 곧 빛 창조는 모든 만물 창조의 기본이 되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늘대는 궁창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궁창이란 하늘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계, 곧 천공을 가리킵니다. 이 궁창이 물 가운데 있어서 물과 물을 나누게 하였으니 위의 물은 구름이요 아래의 물은 해양 하수입니다. 이 궁창의 본질인 공기의 압력이 이를 잘 조절하여 상호 유지하도록 합니다. 이 일은 둘째 창조 날의 역사입니다. 식물과 별들의 창조입니다. 식물의 창조이지요. 셋째 날의 창조 역사는 천하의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하여 물이 드러나게 하여 뭍을 땅이라고 하고 물이 있는 곳을 바다라고 하여 수륙을 구분하였습니다. 먼저 땅에 식물이 나서 번성하도록 창조하셨으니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고 하실 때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 결과를 하나님 자신이 보실 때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별들의 창조입니다. 하늘 궁창에 별들을 창조하셨는데 큰 광명은 낮을 주관하는 해요, 작은 광명은 밤을 주관하는 달이 됐습니다. 그 밖에 많은 별들을 창조하여 주야를 구분하고 연, 월, 일시, 춘하, 추동의 사계절이 생기고 여기에 준하여 24시간의 하루가 생기도록 계산되어졌습니다. 이것은 지구의 공자전으로 인하여 생긴 바 자연 법칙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창조의 제4번째 날에 된 역사였습니다. 동물들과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늘 궁창에는 날개 있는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여 날아다니게 하셨고, 물에서는 큰 물고기와 모든 생물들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여 물속을 헤엄치며 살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육축과 땅에 기는 것과 땅의 짐승들도 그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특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생명 있는 동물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 창조의 특수성은 다른 피조물에는 하나님이라고만 하였으나 여기 인간을 창조하신 일을 하실 때는 세 번이나 우리라는 말씀을 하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간을 특수 창조하셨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는 것은 거룩한 영적 요소가 내포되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곧 영혼의 창조까지를 말합니다. 그리하여 만물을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6일간의 창조 역사를 필하심에 하나님이 그 피조물들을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적어도 아담의 타락 전까지는 하나님의 만족스러운 상태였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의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피조물의 도리를 다하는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조의 하나님을 바로 섬기며 믿고 피조물된 인간의 도리를 감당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창세기를 읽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대로 하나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